예, 어서 오십시오. 문갑식의 진짜티비입니다. 예, 지난 일 일날 심재철 미래통합당 원내대표가 친문 세력의 측천무후라고 할 수 있는 김수경 우리들 리조트 회장과 신혜선 사업가, 절친이면서 서로 배신도 때리고 하는 기묘한 관계, 그 두 사람과 나눈 통화 녹취록을 입수했는데요. 예, 지금은 녹음 파일에 녹취된 전문을 한번 공개해 보겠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이 두 사람이 이 김수경과 신혜선, 예, 루카 오일일 대표요. 이 사람이 이천십팔 년 이월에 구정 전후에 만나서 한 얘기입니다. 식사를 하면서 나눈 대화인데요. 친문 세력의 여러 인물에 대한 평가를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김어준이는 아니었거든. 안희정이는 처음부터 아니었고, 주진우니 정봉준이 그렇게 될 사람이냐? 그런 애들은 야전이니까 죽으면 되지. 한마디로 주진우, 김어준, 정봉주는 심신파적으로 이용하다가 버리면 그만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주진우하고 정봉주는 문재인이 좀 서운한 게 있으니, 있으니까 안희정으로 갈아타려 하다가 돌아갔어. 쉽게 해서 주진우와 정봉준이, 정봉, 정봉주가 문재인 대통령의 무슨 일이 마음에 안 들어서 예, 안희정 씨로 갈아타려고 하다가 결국 다시 문재인 쪽으로 돌아갔어 라는 뜻이죠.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원래 크로멜이, 영국의 크로멜이라는 수상이 있었죠. 크로멜이 창조적 혁명할 때 숙청하다가 나중에 직칼에 찔려 죽어. 그런 것도 한꺼번에 찌르면 문제가 많아. 무슨 뜻일까요? 현재 문재인 정부에서 벌어지는 적폐청산에 대해서 자기들 칼에 자기들이 찔릴 수도 있다는 내용이죠. 자, 그러면 한번 제가 일 인 이 역을 하면서 이 두 사람의 녹음 파일 전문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김수경, 김수경이에요. <clears throat> 안희정으로 갈라가다가 그렇게 그렇게 하다가 그렇게 됐어. 그렇게 되고 나니까 이제 진짜 지금 돌이켜보면 김어준이 자기를 너무 좋아한대. 신혜선, 누가? 김수경, 안희정이. 김어준이 자기를 너무 좋아하는 거라. 김어준은 애당초 셋 중에서 김어준은 아니었거든. 안희정은 처음부터 아니었고, 진우하고 정봉주는 문재인이 좀 서운한 게 있으니까 안희정으로 갈아타려 하다가 돌아갔어. 그런데 다 선수들끼리 말은 안 하고 나도 그 생각하고. 신혜선, 그러, 그러고 그거 지들은 목숨이 걸렸잖아. 김수경, 저것들은 재판이 여덟 개나 걸려있어. 신혜선, 구속되면. 김수경, 구속 딱 되게 생겼거든. 그러니까 나중에 좋든 말든 미는 놈한테. 그래서 너무너무 미안해가지고 내 아들 같은 놈한테 내가 가가지고 뭔 거리야. 그래 내 한동안 여택수를. 여기서 여택수라는 것은 노무현 정권 당시에 행정관을 지낸 사람을 말합니다. 신혜선, 그래서 그때 보니까 여택수 안 웃깁디까? 김수경, 그래서 내가 끝나고 나서 너는 안 될 줄 알았, 알았기 때문에 그랬지 내가. 신혜선, 안 될 줄 아는 게 아니라 안 되게 하더구만. 김수경, 안 될 줄 안다고 생각을 하고 하니까 된다고 생각하고 한 사람 한 사람. 그리고 내가 하다못해 너무 싫어하는 전여옥이라도 나한테 데리고 오려고 하고, 새누리당 사람들도 내가 데리고 오려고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해도 안 되는 게 선거인데, 아 배부르다고 이거. 신혜선, 배부르지도 않으면서. 김수경, 주진우니 정봉준이 이런, 사, 이런 사람이 너거들 그렇게 될 사람이냐? 신혜선, 그런데 지금 주진우가 너무 나가잖아. 지금 가만, 가만히 있지 이제. 김수경, 요새는 얼굴도 못 봤어. 신혜선, 그게 아니라 주진우가 이명박을 잡는 거에 너무 열중해서 이명박뿐만 아니라 지금 여러 가지 너무 일을 건드려가지고 지금 국정원도 그렇게 건드려가지고 나도 나는 그것 때문에. 김수경, 위험하겠네. 신혜선, 위험한 건 괜찮고 정 땡글땡글 그게 더 문제지. 김수경, 그러네. 그런 애들은 야전이니까 죽으면 되지. 여기서 그런 애들이란 김어준, 주진우, 정봉주를 얘기하는 거예요. 신혜선, 죽는데 정권으로 부담으로 남으면 안 되지. 그리고 이번에 웬만한 거 다 무죄 났잖아. 김수경, 몇 개나 났나? 신혜선, 그런데 여러 가지로 너무 각 분야별로 너무 강하게 나가다 보면 주워 담기가 힘들어. 너무 강하게 나가. 김수경, 원래 크롬웰이 창조적 혁명할 때 나아가 숙청하다가 나중에 직칼에 찔려 죽어. 그런 것도 한꺼번에 자르면 부작용이 많아.
자, 여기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평가가 나옵니다. 그런데 누가 봐도 박근혜가 이거는 역대 대통령하고 비교해도 도, 돈, 돈을 안 먹은 거는 맞잖아. 돈을 연, 역대 대통령하고 비교해도 돈을 안 먹은 건 맞대요. 능력은 없어도. 그럼 대통령에서 내려왔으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초기에 그냥 어떻게 구속됐다 치자고. 그러면 최순실이한테 모든 걸 책임을 묻고 최순실이한테 냉장에 칠십 퍼센트 정도 갔나? 나머지 미르에 돈이 있잖아. 그래도 국정질서를 흐트렸다고 해서 무기형을 때리든 놔두고 박근혜 대통령은 뭐 한 게 없으니까 나와야지. 예, 뭐 한 게 없으니까 나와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구치소에서 나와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걸 올가매겠다고 이리 뒤지고 저리 뒤지고 정권 중반에 어떻게 했어요? 청와대 캐비넷에 뭐가 많다며? 뭐가 많다고 했는데 없었잖아. 나중에 국정원에 돈 가지고 들이댄 거는 웬만한 국민이 봐도 그거는 박근혜가 깨끗하다는 반증이야, 반증. 몇 년을 뒤지잖아. 반증이잖아. 얼마나 없으면 뒤지겠어. 예. <laughs> 박근혜 대통령이 완전히 누명이 올가미에 걸렸다는 걸 지들도 알고 있는 거죠. 얼마나 없으면 청와대 캐비넷을 뒤져도 아직 나오지도 않아. 역대 대통령과 비교해도 돈을 안 먹은 거는 제일 깨끗한 건 맞잖아. 예. 그렇죠? 최, 최순실한테 준 거 외에는 없겠지 뭐. 그렇지. 최순실이는 무기징역하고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있다가 적당할 때 하지. 지금 전 국민이 지뢰에서 미치잖아. 노상 국정농단하고. 저 엑스엑스는 가서 뭐 하는 거에서 신현수. 신현수가 실무하잖아. 신현수는 누구야? 신현수는 국정원 일 차장인가 하잖아. 실제로는 국정원 기조실장이었습니다. 신현수는 국경, 국정원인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왜 전여옥이가 꼭 이 년간 해야 돼? 나는 모르겠는데 지금 여자 패널들이 전부 다. 근데 그 나이 또래에서 보수축이라고 종편들이 전여옥이 싫어하는데. 보수도 아닌데 그게 무슨 보수고. 그래도 옛날에 공정방송 때문에 보수에서 두 명, 진보에서 두 명 나와야 하는데 어디, 어디라도 네 명이 나오면. 그러니까 하나는 정두언이? 그러니까 정두언이하고 여기는 정청래. 그러니까 지금 방송국들이 경쟁이 엄청 돼가지고 에스비에스에서 김어준이 데리고 가고 엠비씨에서 주진우 데리고 가고. 이번에 뭘로 데리고 왔어요? 난 못 봤다. 이월 며칠인가 부터 스트레이트라는 프로그램을 엠비씨에서 맡아서 해요. 몇 시 프로예요? 몇 시인지 모르겠는데 내용은 옛날 이오, 옛날에 이오팔공? 어, 시사고발 같은 거. 자, 김수경이 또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이 바뀌었으니까 이제 그 보수층에서 나와가지고 인기 있는 사람이 없는데 너무나 박근혜 때 일이 되니까 전여기 외에는 보수층인데 그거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대. 채널A 방송국 하는 사람이 말, 말이 그게 아마 김어준이 블랙홀 뭐 블랙 그 다음에 주진우가 하는 스트레이트. 그런데 정봉주가 티비조선을 맡았어. 정봉주가 그럼 중앙 제이티비씨가 또 있네. 제이티비씨는 이제 유시민이 있으니까 이제 이 네 프로가 경쟁이야, 경쟁. 그런데 그게 다 진보 성향이니까 좋네. 그러니까 이제는 이제 전부 다 여당 성향이니까 이제 빨리 가서 이렇게 해야 되니까 자기들 등록 취소되고 그러면 안 되는, 안 되니까. 예. 참, 네. 또 김수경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엠비씨 이제 그 블랙리스트 최승호 피디가 그 엠비씨 사장 됐더나. 그러니까 애들 몸값이 그 유시민, 김상종, 주진우, 김어준이 몸값이 최고 개런티가 높아. 진우는 이제 얼굴도 못 보겠다. 진우는 완전히 저거네. 지들끼리 완전히 시청률 경쟁 들어가고 케이비에스만 아무도 못 잡았어. 케이비에스는 아직 개편이 안 됐나? 아직 개편이 안 됐어. 이제 누가 가서 하자고 할 수도 없고 엠비씨가 이제 에스비에스까지 석권했으면 다 한 거지. 에스비에스의 김어준이 이제 맡았으니까 에스비에스는 지금 문재인 세상 입장에서는 지금 안 잡고는 못 살아남잖아. 저거들도 살아남아야 하니까. 내가 그런데 종사 안 하는 게 참 다행이더라, 이 정권. 안 그러면 죽으니까. 그래도 방송을 다 장악한다는 건 대단한 거예요. 지하철 저거 누가 했어 도대체. 문재인 대통령 생일 저거라고. 김수경, 문재인, 문빠, 문팬 그룹에서 했다는데 뭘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어. 그러면 대통령이 빨리 내려라 해야지 세상에 그게 도움이 아니지. 양정철이 인터뷰 해놨대. 문빠들이 부담스럽겠다고 그, 그, 하고 그 배타적. 그 안희정이 얘기나 같은 맥락이지. 양정철이가 그렇게 했더라고. 그러니까 같은 맥락이지. 그래서 정철이는 괜찮네. 참. 예, 두서없이 나누는 질문에서 예, 딱 하나 눈에 띄는 거는 예, 박근혜 대통령이 너무나 깨끗해서, 역대 대통령과 비교해서 너무나 깨끗해서, 예, 예, 너무나 깨끗해서 돈을 안 먹은 거는 맞잖아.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은 뭐 한 게 없으니까 나와야지. 그걸 올가매겠다고 이리 뒤지고 저리 뒤지고 정권 중반에 어떻게 했어요? 청와대 캐비넷에 뭐가 많다며? 뭐가 많다고 했는데 없었잖아. 나중에 국정원에 돈 가지고 들이대는 거는 된다는 거는 웬만한 국민이 봐도 그건 박근혜가 얼마나 깨끗하다는 반증이야, 반증. 몇 년을 뒤지잖아. 반증이잖아. 얼마나 없으면 뒤지겠어. 최순실이한테 준 거 외에는 없겠지 뭐. 예. 참 기가 막히죠.
친문 세력의 핵심 김수경과 신혜선이는 예, 정말 막역한 사이죠. 김수경이는 이천십사 년 내 친구 노무현이라는 책을 썼고 이천십칠 년 문재인의 저서인 문재인의 운명 감수를 맡았대요. 당시 문재인의 개인 비서 역할을 한 양정철 비서관이 두 사람, 즉 문재인과 김수경 사이에 가교 역할을 했다. 김수경이는 지금도 양정철과 탁현민과 친하게 지내고 있다. 김수경 우리들 리조트 이사장은 원래 우리들 병원의 이상호 원장과 부부였는데 갈라서서 이혼했죠. 그리고 동업자인 신혜선 루카 오일일 대표, 청담동에 있는 건물 주인이죠. 이 사람들하고 예, 짝짝꿍을 해갖고 잘 무슨 예, 고급 레스토랑 사업을 추진하면서 동업을 했는데 우리들 병원 천사백억 대출 사건에서 거액의 채무를 떠나서 갈등을 빚었다. 이 좌파들의 세상이란 것은 예, 이용할 때 이용해 먹고 필요할 때 사기도 치고 등도 치고 뒤통수도 치고 그러다 만나서 현 정권에 대해서 품평회도 하고. 이 대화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주진우니 김어준이 뭐 어, 김용민이 하는 애들이 아니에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했는가. 박근혜 대통령이 깨끗한 건 맞잖아. 역대 대통령들하고 비교해도 안 먹은 거 맞잖아. 맞, 맞죠? 역대 대통령들 중에서 돈 제일 많이 드신 분이 누구예요? 김대중이죠. 김대중. 십억 달러. 그 다음에 김영삼. 많이 먹었겠죠. 노무현. 많이 먹었죠. 사돈의 팔촌까지 다 해먹었잖아요, 노무현이. 그러다가 자기 처가 박연차 태광실업 회장으로부터 거액의 애들 유학자금을 받은 것이 밝혀지자 부부싸움 끝에 부엉이 바위로 가서 담배 한 대 피우고 자유낙하했죠. 박근혜 대통령 먹은 게 뭐 있어요, 그분이. 맨날 청와대 캐비넷 뒤져봤다 나온 거 아무것도 없어. 서류봉투밖에. 서류봉투에 뭐 있나 뒤져보니까 다 그냥 서류야. 국정 관련 서류들. 지들도 인정하죠. 박근혜가 역대 대통령들하고 비교해도 안 먹은 건 맞잖아. 깨끗하다는 반증이야. 청와대 캐비넷에서 그렇게 뒤져도 깨끗하다는 반증. 루카 오일일 신혜선 루카 오일일 대표의 대화록 이천십팔 년 이월에. 네.
그러면서 이렇게 합니다. 크롬웰이 창조적 혁명할 때 숙청하다가 나중에 직칼에 찔려 죽어. 그런 것도 한꺼번에 자르면 문제가 많아. 야, 이건 섬뜩한 예, 예언이죠. 문재인 정권도 적폐청산 칼 휘두르다가 나중에 그 칼에 맞아 죽어. <laughs> 야, 정봉주는 안희정으로 갈아타다가 예, 돌아갔고, 문재인한테 돌아갔고, 예. 주진우는 어떻게 했고, 예. 김어준이는 어떻게 했고, 아주 하수인들이죠. 아마 이 내용을 보면 최순실이한테 준 거 외에는 없겠지 뭐. 예. 박근혜 대통령 얘기하는 거예요. 최순실이가 거기다 책임을 져야 되는 문제죠. 바로 그래서 제가 태블릿 피씨에 관련된 얘기에서 제가 주장하는 게 그거예요. 자꾸 태블릿 피씨의 그 오류를 얘기하시는 분들은 박근혜 대통령을 옹호하는 게 아니라 그 최, 최순실을 옹호하는 결과를 내고 마는 거예요. 왜? 태블릿 피씨 자체의 문제가 대통령은 개입되어 있는 게 아니죠. 대통령은 개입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최순실의 변호인들이 예, 태블릿 피씨 문제를 어떻게 해서든지 끌고 넘어져서 예, 최순실을 살려내다 보니까 거기에 걸려든 일부 유튜버들이 그것을 박근혜 대통령 살려내는 걸로 둔갑을 시킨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이 태블릿 피씨하고 무슨 관련이 있어요? 박 대통령이 태블릿 피씨로 뭐 뭘 했습니까? 태블릿 피씨를 직접 사다 줬습니까? 아니면 직접 다뤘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은 모르는 일이에요. 관련도 없는 일이야. 그러니까 태블릿 피씨의 오류를 발견해갖고 박근혜 대통령을 살려낸다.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제가 주장하려 했던 게 바로 그 분이에요. 박근혜 대통령을 살려냈는데 태블릿 피씨가 무슨 관련이 있냔 말이에요. 근데 태블릿 피씨 돈 좀 버는 애들은 오로지 그 얘기만을 해야 돈이 되니까 태블릿 피씨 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살려낸다는 거짓말을 국민들 앞에 에, 국민들 앞에 하는 거예요. 지금 우파 국민들 앞에서. 태블릿 피씨의 진실이 밝혀지는 거랑 박근혜 대통령이 무슨 관련이 있냔 말이에요. 무슨 관련이 있냐고요. 박근혜 대통령 살려내는 거랑. 김한수가 개통을 했던, 김한수가 미납요금을 한 번에 냈던, 뭐 법인카드로 냈던, 자기 카드로 냈던, 김한수가 사다가 이춘상이한테 줘서 이춘상이가 최순실이한테 전해주고, 그때부터는 최순실이가 한 다섯 명이 쓰는 청와대 예, 비밀 내부 조직의 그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최순실이 껴갖고 온갖 나쁜 짓을 다 한 거예요. 그게 박근혜 대통령하고 무슨 관계가 있냐고요.
생각을 해보세요, 제발. 이 사안 자체가 최순실이 변호인, 변, 변호인들로부터 나온 생각이에요. 자기들은 명분은 태블릿 피씨의 오류를 발견하면 박근혜 대통령이 살려난, 살아난다지만 박근혜 대통령이 태블릿과 관련된 일이 뭐가 있냐고요. 그 결국 박, 최순인, 최순실이 살려내려고 이 짓을, 이 난리 법석을 피우는 거예요. 이제 아시겠어요? 박근혜 대통령이 의견 정도 물어보라고 한 것이고, 박 대통령이 김한수한테 태블릿 받았어요? 아니면 직접 썼어요? 그거 갖고 무슨 지시를 내렸어요? 태블릿은 그냥, 예, 이춘상에 쓰던, 쓰다가 죽어서, 예, 김희종이가 불태운 거 하나, 그 다음에 김한수가 개통해서 이, 이춘상이한테 줬더니 이춘상이가 최순실한테 준 거 하나, 그리고 그 내부에서 무슨 짓을 한 건 이미 다 나왔죠. 독일에도 따라갔다 나오고, 예. 근데 그 시점부터 계속 말을 있는 말 없는 말 막 만들어내고 우파 시민들이 태블릿이 살아나면 박근혜 대통령이 살아나는 걸로 오해하는 거예요. 태블릿하고 박근혜 대통령은 무슨 관련이 있어요? 결국 태블릿에서는 아무것도 안 나왔잖아요. 마치 드레스된 연설문 최순실이가 고쳐서 박근혜 대통령은 글 쓸 능력조차 없는, 예, 뭐야, 인형 같은 인간으로 만들어냈는데, 이미지 만들어냈는데 사용됐을 뿐이지 태블릿이 뭐 무슨 역할을 했냐고요. 그래서 그 태블릿이 최순실이 쓰다가 지겨워갖고 딱 내던져 놓은 거를 고영태란 놈이 제이티비씨에 갖다 줬죠. 그러니까 홍석현이가 내가 한 건 했어, 이런 얘기가 나온 거잖아요. 그 뒤져서 뭐가 나왔어요? 최, 태블릿에서 나쁜 이미지만 나왔죠. 나쁜 제이티비씨가 조작해낸 이미지만 나왔죠. 최순실이 태블릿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조종했다. 그 이미지만 남은 거예요. 왜 우리 저 보수 애국 우파가 최순실을 살려내는데 열을 올려야 됩니까? 최순실을 왜, 왜 살려내야 돼요? 박근혜 대통령을 살려내야지. 근데 할 말이 없으니까 태블릿 피씨의 진실이 밝혀지면 박 대통령도 산다. 구라 좀 치지 말라 그러세요. 아유. 안 그렇습니까? 정상적인, 정상적인 수준의 사고를 할 줄 아는 사람은 태블릿하고 박근혜 대통령이 무슨 연관이 있어요? 제이티비씨가 조작해낸 악성 이미지 외에 무슨 연관이 있냐고요. 그러니까 안 되는 것을 그냥 안 되는 것을 계속 그 몰아가니까 마치 코에 끼인 소처럼 태블릿이라는 그 진흙탕 속으로 국민들이 자꾸 끌려, 끌려 이들도 인정하잖아요. 어? 김수경이하고 신혜선이도 인정하잖아. 박근혜 대통령만큼 돈 안 받아먹은 깨끗한 정치인도 없어. 대통령도 없어. 청와대 캐비넷 다 뒤집다 뒤져 나온 것도 없어. 최순실이가 다 나쁜 짓을 다 한 거야.
아휴. 이렇게 해도 여러분들이 그 태블릿의 정체를 모르시겠어요? 그것은 최순실이가 나쁜 짓 하는 데 쓴, 지 폼 잡는 데 쓴 그런 것이고, 박근혜 대통령은 태블릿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요? 그냥 어떤 글이나 홍보물 할 때 다섯 명이 상의하는 그 도구로서 저 이춘상에 준 것이지 박근혜 대통령이 직접 줬습니까? 아휴 참, 제발 좀 그만들 속으세요. 태블릿을 앞장 세우는 세력은요, 그거밖에 돈 벌 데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제발 속지 마시라고요. 박근혜 대통령이 태블릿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요? 제이티비씨에서 마치 박근혜 대통령은 아무 능력도 없어 글도 못 쓰고, 어? 연설문도 못 써갖고 최순실이가 드레스덴 연설문을 빨간 줄로 쭉쭉 고쳐준 것처럼, 그것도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최순실이가 무슨 드레스덴 연설문을 고쳐줘요. 그리고 태블릿에서 뭘 고치는 기능이 있어요. 그거 가지고 보고 있다 전화로 야 이거 좀 바꿔봐라 그러면 누구야, 정호성 비서관이 받아갖고 고쳐갖고 다시 입력해서 한 거죠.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쓴 글을 수, 수필집을 한, 한 페이지라도 본 분이 있으면은 박근혜 대통령이 얼마나 간결하고 명료하게 글을 잘 쓰는 분인지 아실 거 아니에요. 이런데도 속을 거예요. 이래도 속을 거냐고요. 에휴, 답답합니다. 아니, 적, 적장들도 인정하고 있잖아. 박근혜 대통령만큼 역대 대통령 중에서 돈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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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받아 먹은 사람도 없어. 맞아. 청와대 캐비넷 뒤집다 뒤져도 아무것도 안 나온다는 게 박근혜 깨끗하다는 반증이지. 지들끼리 얘기. 이 대화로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무슨 뭐 누구야 뭐 누가 어쩌고 무슨 누가 어쩌고 주진우가 어쩌고 뭐 안희정이가 어쩌고 이런 건 그냥 양념으로 끼어드는 얘기고, 이른바 친모 친문의 대목격이라 할 수, 할 수 있는 김수경이하고 신혜선이라는 청담동의 루카 오일일 대표 둘이 동업까지 했던 두 인간이, 여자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이렇게 평하고 있는 거예요. 아, 참 답답하죠. 그리고 제가 무슨 슈퍼챗하고 뭐 생겨요. 지금 사월 십삼일까지 싸그리 차단돼서 일어난 적 못 보는데 또 그것도 모르면서 뭐 슈퍼챗을, 아이고 참. 예, 제가 좀 찾아서 아, 잠깐. 영구 차단. 예. 길맥 영구 차단이요. 자기들도 아는 거잖아요. 박근혜가 깨끗하다는 거를. 그 어거지로 붙들려 놓고 있는 걸 아는 거예요. 정말 기가 막힌 노릇이죠. 친문 세력의 측천무후. 왜 측천무후겠어요? 용돈 필요한 애들 용돈 주고 부려먹을 때 부려먹으면 그게 측천무후지 뭐예요. 그 측천무후하고 측천무후의 맞상대인 신혜선이라는 청담동 루카 오일일 대표, 어마어마한 재산가라고 그러죠. 그 두 사람이 밥 먹으면서 나눈 대화에 보면 핵심은 박근혜만큼 역대 대통령 중에서 돈 안 받아먹은 사람도 드물어. 청와대를 그렇게 캐비넷을 뒤져도 아무것도 안 나온 건 박근혜가 깨끗하다는 반증이야, 반증. 아시겠어요? 지금 아마 좌파 진영에서 웃고 있을 거예요. 아이고 저 자식들 아직도 저 낡아 빠진 태블릿 들고 영치기 영차 하는구나. 그래, 계속해라. 고맙다. 너희들이 시선을 글로 돌려주는 바람에. 예? 헤르메스요? 헤르메스는 뭔데요? 에휴 진짜 이렇게 상황을 설명시켜 드려도 아직도 예, 못 믿는 사람들은 헤르메스 어디 있는데요? 음. 예. 제가 그래서 허탈한 거예요. 이렇게 예, 판을 간결하게 정리해서 문제가 있다면 제이티비씨가 그 태블릿을 어떤 경로로 입수해서 돈을 줬는지 어떻는지 경로를 입수해서 그걸 가지고 무슨 작당을 했는지 그거라도 밝혀내면 그게 다행이지. 무슨 영수증이었다고 김한수 거냐 아니냐 이게 뭐가 중요하냔 말이에요 지금. 뭐가 중요해요 그게. 김한수가 직접 갖다 준 것도 아닌데 뭐가 중요해요. 영수증이 나왔다는 게 뭐가 중요하냔 말이에요. 아이고 참 답답하죠. 아무리 설명을 드려도 못 알아듣는다. 아유. 네. 이 녹취록은 상당히 파괴력이 클 거예요.
박근혜, 박근혜 대통령은 누명에 걸려드는 거죠. 완전히 좌파의 누명에 걸려들었고요. 좌파가 선동을 하자 우파의 상당수도 걸려든 거예요. 지금 여기 우파라고 떠드시는 분들 당시에 다 그, 그 말 진짜로 믿었잖아요. 박근혜가 뭐 마귀에 의해서 조종당하는 힘없는 영혼이 없는 인형인 것처럼. 예. 막판에 지지율이 몇 나왔어요? 반대가 구십오, 찬성이 사 나왔죠. 저 그때 사 때도 저 사에 속했었어요. 저는 무슨 구술했네, 뭐, 뭐, 뭐를 했네, 미래를 했네. 무슨 구술하고 미래를 하고 오방색을 뒤집어 쓰고 했겠어요. 일만 하다가, 예, 밑에 참모들이 어리벙벙한 놈들이 일을 망쳐갖고 그렇게 된 거죠. 오죽 한이 크겠습니까? 예. 오죽 한이 크, 크겠어요. 정신을 번쩍 차리시기 바랍니다. 이 시점에 지금 에휴, 태블릿 얘기 그만할게요. 계속 김한수 거나 파세요. <laughs> 그게 뭐냐고요. 그 파서 김한수 거면 뭘, 뭐 어떨 건데. 그래서 김한수가 막 돈 냈으면, 하 진짜. <laughs> 김한수가 그거 조작했어요? 쓰긴 최순실이 썼잖아. 그리고 최순실이 난 나오는 거 바라지도 않아요. 그냥 그대로 구치소 안에 있었으면 좋겠어. 지가 결국 대통령을 전문형으로 만들었으면 죄값을 치러야죠. 뭘 나와 나오게 어디를. 평생 거기 계셔요. 한심하죠. 예. 문갑식의 진짜 티비였습니다. 예, 날이 더워서 문을 열어놓고 합니다. 예. 이제는 총선을 향해서 가야 될 때입니다. 예, 이런 것들도 아니고 총선을 향해서 모조리 화력을 집중해야 될 때예요. 여기서 진짜 쓸데없는 거 생각하면 안 돼요. 구 일 남았습니다. 정확히 구 일 남았어요. 모든 화력을 총선으로 해야 돼요. 예. 문갑식의 진짜 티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